안녕하세요. 대출상담사입니다. 금융사에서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취급하면서 대출이 필요한 금융소비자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일시적 이주택자를 위한 주택 구입 목적 주담대 상품을 알려드립니다. 자, 주택 갈아타기 할 때 기존 주택을 매도 예정 상태로 신규 주택을 구입을 진행하면 일시적 이주택자가 됩니다. 신규 주택 구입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주택이 두 개가 됐다가 기존 주택 매도하면서 다시 일 주택자가 되는 그런 식이죠. 자, 이 경우에 LTV 대출 규제 적용으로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상품은 LTV 칠십 퍼센트까지 적용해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시적 이주택자 주택 구입할 때 LTV 칠십 퍼센트 주택담보대출 받을 수 있는 조건이라는 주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본 상품은 담보물건이 비규제지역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자, 뒤에 설명드리는 규제지역 내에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는 LTV 사십 퍼센트 적용이 되고 기존 주택을 육 개월 이내에 처분하는 조건으로 대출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규제지역은 어디냐? 서울시 전체, 과천시, 광명, 성남 전체. 자, 수원시는 영통구, 장안구, 팔달구, 안양시는 동양구만, 용인시는 수지구만, 의왕, 하남까지 규제지역입니다. 이렇게 신규주택이 이 규제지역에 들어간다면 LTV 사십 퍼센트의 육 개월 이내 처분 조건이고요. 이 지역이 아니라면 비규제지역 적용해서 LTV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해드리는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LTV 칠십 퍼센트 대출받을 수 있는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있고요. 첫 번째는 주택 보유수입니다. 자, 부부는 무조건 합산을 합니다. 주택 보유수를. 자, 그리고 주민등록 등본상 직계 존속 비속 포함 일 주택 세대에 충족하면 됩니다. 존속은 부모님 얘기하는 거고 비속은 자녀입니다. 이렇게 다 포함해서 일 주택 세대 충족하면 되는데 등본상 부모님이나 자녀와 분리되어 있다면 상관없습니다. 같은 세대 중에서 직계 존속 비속 포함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동일 세대의 형제, 자매, 동거인 등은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주택 매도하는 조건인데 신규주택 잔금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매도, 즉 소유권 상실 조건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신용점수입니다. 나이스 신용평가 기준했을 때 육백구십오 점 이상 되시면 되고 대출자와 공동명의인 모두 육백구십오 점 이상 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면 일시적 이주택자 대출 LTV 칠십 퍼센트까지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대출 상품에 대한 한도, 금리 등 상세 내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담보 가능한 주택의 종류는 아파트 가능하고 케이비 시세가 없는 나홀로 아파트도 가능합니다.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우리가 빌라라고 하는 주택 가능하고 도시형 생활주택도 가능하고 단독주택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대출 한도입니다. 기준 시세의 LTV 칠십 퍼센트 적용을 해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규제지역은 LTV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신규주택에 잔금일 기준했을 때 전입신고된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는 보증금 또는 소액임차 보증금을 차감하게 됩니다. 자, 중요한 대출 금리는 연 사 점 오에서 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기준입니다. 금리 방식은 오 년 고정 후 변동, 육 개월 변동, 오 년 주기형 변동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상품이고요. 대출금리는 개인 상황 및 대출 옵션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기서 개인 상황이란 뭐 소득 상황, 부채 상황, 그리고 신용점수 이런 거게 되겠죠. 자, 다음은 상환 방식입니다. 원리금 균등 또는 원금 균등 분할 상환. 네, 선택해서 진행하실 수 있고 대출기간은 최장 사십 년입니다. 그런데 수도권은 최장 삼십 년으로 네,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거치기간은 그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납입할 수 있는 기간인데 일 년까지 네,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기존주택 처분 의무는 신규주택 잔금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소유권 상실 조건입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는 최초 삼 년 동안만 있는데 영 점 육 퍼센트 슬라이딩 방식이라서 시간이 갈수록 쭉 낮아지다가 삼 년 되면 없어지는 방식이고 십 퍼센트 갱신형 면제 옵션이 있어서, 어, 삼 년 이내라도 일 년에 대출 원금의 십 퍼센트까지는 상환하셔도 수수료를 면제해드리는 옵션입니다. 자, 오늘 설명드린 상품은 특정 금융사에서 판매 중인 일시적 이주택자를 위한 저금리 주택담보대출 상품이 되겠습니다. 자, 저한테 질문하시고 제가 답변 드리고 그리고 무료로 대출 상담 해드리고 또 대출 진행까지 해드리는 채널이 있는데 카카오톡 오픈 채팅하고 상담 전화번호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예요. 고정 댓글에 보시고 필요한 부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되고요. 고정 댓글에 또 블로그 주소 남겨드릴 거니까 블로그 방문하시면 좀 더 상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금융소비자 상황에 따른 맞춤 상담 해드리고 있고 가장 유리한 저금리 상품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성실하게 상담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